안녕하세요. 고릴라부동산TV의 고릴라입니다. 자, 창원에 위치한 감계 덕산 아내 프리미엄 2차 29평 29B 타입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현관을 지금 지나고 있고요. 현관을 지나고 있습니다. 일괄소등이 바로 앞에 보이죠? 지금 일괄소등 스위치 바로 앞에 보이고, 현관을 들었으면은 오른쪽에 지금 거실 화장실이 보입니다. 거실 화장실이 보이고, 입구방도 옆에 볼 수가 있습니다. 입구방은 보시는 바와 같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자, 복도 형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자, 왼쪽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붙박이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있고, 자, 복도 오른쪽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이 현관 입구로 들어와서, 자, 현관 입구로 들어와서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고, 앞에 입구방, 그 다음에 복도로 쪽으로 오면은 그 오른쪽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 자, 29평 평수가 넓어서 그런지 참 거실이 좀 널찍하게 지금 되어 있고요. 자, 다음은 주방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데가 주방이고요. 자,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여기 보이고, 아일랜드 식탁이 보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보이고, 자, 주방에 지금 창문이 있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아래에는 절수기가 보입니다. 자, 오른쪽에는 오븐과 가스레인지, 그 다음에 주방TV가 지금 보이고요. 주방TV 밑에 지금 숨겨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게 글자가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행주 도마 살균기입니다. 행주 도마 살균기가 지금 현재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보일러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일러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오른쪽에 보일러가 보이고, 세탁기 놓을 수도 있고, 여기 김치냉장고를 놓을 수 있고, 굉장히 넓게 지금 이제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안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이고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도 지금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 또 불구하고 약간 널찍하게 빠졌고, 지금 발코니 쪽에 보면은 빨래 넣을 수 있는 전동 빨래 건조기가 있고, 그 다음에 발코니 쪽에 지금 이제 이렇게 별도로 문을 달아 놓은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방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안방 욕실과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대피 공간. 자, 안방 욕실입니다. 자, 24평보다는 샤워 부스가 좀 널찍하고요. 자, 다음은 드레스룸입니다. 많은 옷들을 보관할 수 있게 지금 되어 있고, 지금 안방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드레스룸이 따로 있기 때문에 뭐 장롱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대피 공간입니다. 자, 거실로 나가서 다시 한번 구조를 한번 싹 훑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안방을 지나서 지금 거실입니다. 거실이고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화장실이고 좌측에 지금 입구방하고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주방이고요. 자, 오늘 창원에 위치한 감계 덕산 아내 프리미엄 2차 29평 29B 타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